안녕하세요. 사팔레벨 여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추 장관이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좀 거침이 없습니다. 그분 자체는요. 그래서 이번에 말씀 없이 한 몇 달 지난 것은 그분의 의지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추 장관의 자녀가 또 조사가 들어갔다는 이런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분의 윤 총장의 특징은 뭘 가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아래 위 앞뒤 좌우가 없는 사람입니다. 실제 이 정도면요. 이 사주의 특징으로 드러나지만은 자기 편한 대로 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예전에 처음에 말씀드렸을 겁니다. 뭐 예의나 이런 걸 따지지 않고 자기 편한 대로 하는 사람이고요. 또 사람한테 충성하지 않는다는 그 뜻은 윗사람 아랫사람 필요 없이 다 해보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청와대까지 영장을 신청한 걸 보면 이 사람은 갈 때까지 갈 모양입니다. 제가 볼 때는 뭐 추장관이야 뭐 오죽하겠습니까?
맞습니다.
대통령에까지 겨눈 사람이 추장관이 뭐 별거 있겠습니까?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죠.
네.
이 지금 올해 같은 경자년 같은 경우에는요, 앞뒤 가리지 않고 다 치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그때 순간순간 바뀌는 사람이라 이 사람 자체는 단견이지 그렇게 길게 가지 못한다고 보입니다. 본인의 장모의 수사나 또는 본인 부인의 수사나 본인의 의혹들은 다 덮어두고 남의 것만 수사하는 저런 배짱은 어디서 나왔는지 정말로 궁금하기도 합니다. 아마 저분은 어느 조직의 틀에 있으면 굉장히 많은 불편함과 불안감을 줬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저분이 연수원 생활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연수원에서도 아마 지 마음대로 생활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또 윗사람에 대한 이런 무시 이런 것도 아마 몸에 빼인 사람 중에 하나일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절대 성실하지 않습니다. 저분은.
예.
관 주기를 쓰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걸 깨는 사람이죠. 기존 질서를 파괴하는 사람이지 기존 질서를 보호하고 또 양산하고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기본 질서를 막고 파괴하고 이런 사람이죠.
이분이 자녀만 있었더라도 그 다른 사람의 자녀 수사를 이렇게 악질적으로 하진 않았을 거로 봅니다.
아마도 했을 거예요. 그래도.
아, 있어도 한다.
<clears throat> 저런 사주의 특징은 자녀를 잡습니다. 자녀를 잡기 때문에 자녀가 아무리 훌륭해도 아무리 똑똑해도 항상 자기에게, 자기에게 못 미치기 때문에 자녀를 압박하는 아버지가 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사람의 기를 볼 때는 얼굴의 형태나 얼굴의 색이나 얼굴의 흐름이나 또 빛깔이나 이런 걸 다 봐야 되겠지만, 특히 우리가 주시해야 될 것은요, 저분의 이제 형태에서 색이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고요. 두 번째는 저 사람이 입은 옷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기분 좋거나 일이 잘, 잘 풀릴 때는 옷을 환한 옷, 즉 기가 있는 옷을 입게 됩니다.
음, 네.
만약에 본인이 우울하고 칙칙하게 되면 축축한 까만색을 입고 되는데 하늘색을 입고 왔습니다. 약간 짙은 하늘색을 입고 왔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죠.
잘 어울려요.
저것은 본인 자체가 지금 기가 있다, 기가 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입은 옷을 보면 그 사람 자체를 알 수가 있는데요. 입은 색이나 모습이나 모양을 볼 때는 아, 현재 어떤 상황이구나 알 수 있는데, 얼굴을 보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은 저 사람이 어떤 옷을 색깔, 색깔을 입었냐에 따라서 또 다른 판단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저렇게 밝고 화사한 옷을 입었기 때문에 마음으로는 좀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다라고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아이들의 교육은 엄마가 시키는 게 맞고요.
네.
아버지는 큰 틀에서 일을 처리 탁탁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 겁니다. 아버지가 쪼잔하게 아이를 따라다니면서 간섭을 한다거나 관여를 한다거나 그렇게 되면 그 아이가 똑같이 그런 행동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의 교육은 엄마가 책임져야 되는 것도 맞습니다. 혼낼 건 혼내고 뭐 공과 사를 분명히 해야죠. 잘했으면 상을 주고 못했으면 또 혼을 내는 이런 것도 맞지만은, 다만 저 개인적으로는 혼을 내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혼내는 것보다는 상, 벌보다는 상을 좀 유리, 상을 좀 주로 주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관격인 윤 총장 같은 경우에 자녀가 있다면 아이를 철저하게 별로 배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자녀하고 사이가 덜 좋을, 예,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배척합니다. 네. 높은 게 아니고 그렇게 합니다. 명리학적으로 볼 때 아버지의 사주를 보고 아이의 교육관이나 이런 걸 볼 수 있고요. 또 엄마의 사주를 보고 아이가 교육을, 아이의 교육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내가 제가 아이들의 이야기를 몇 마디 했을 때 엄마가 맞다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그분은 아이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한 사람이고요. 모르는데요. 아이가 안 그렇던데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요, 아이한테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즉 저는 분명히 사주를 보고 그 아이의 내면을 털어줬는데 불구하고 잘 모르겠다든지 아니라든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은요, 평상시에 아이한테 관심이 없고 아이 교육에 허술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제가 딱 찍어줘서 어 맞습니다. 아 그렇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런 엄마들은요, 항상 그 아이의 내면을 체크하고 있다는 게 드러나는데 불구하고 그런 걸 모르는 어머니가 한 칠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어머님들께서는 좀 더 깊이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추 장관님이 그 자녀에 대한 생각은 어느 정도라고 봐야 될까요?
자녀에 대해 생각은 굉장히 깊습니다. 자녀는, 자녀를 사실은 추장관 같은 경우에 너무 아이를 갖다 딱 프레임 속에 넣어서 가르치는데 그래도 어지간하면 아이를 이해해주고 용서해주는 이런 입장에 있을 사람입니다. 아이 교육도 정확하면서도 잘할 사람입니다. 어머니의 자세가 청문회 가서 다리를 묶을 정도라면 아이의 교육을 어떻게 시켰겠습니까?
굉장히 반듯하게 시켰겠죠.
반듯한 것도 있지만은 자기가 참아가면서 아이를 봐준 것도 됩니다.
아, 네.
아이가 잘못한 부분을 본인이 손가락을 깨물며 참았을 수도 있습니다. 저런 걸 하나를 보면 그 사람의 교육관이나 행동이나 이런 걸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자세가 흐트러질까 봐 스카프로 허벅지를 묶었다는 것은 이 사람 사전에는 실수가 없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네.
어떻게 보면 그거는 가장 큰 겁니다. 검찰 개혁을 하러 온 사람이 그냥 두고 봤다. 두고 본 이유가 있는 거죠. 왜? 누군가가 못하겠으니까 말 안 했지. 이분 같으면 말 안 하고 못 견디는 사람입니다. 불의를 보고 못 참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을 못한 거지만 어쨌든 청와대 다녀와서 힘을 받아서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추미애 장관 같은 경우에는 그릴 게 없고요. 다만 제가 걱정하는 것은 검찰의 입장이니까 이것이 걱정이 되지 그 사람이 죄를 지었나 안 지었나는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아, 만들어서. 네.
그 아이가 잘못했나 잘했나는 걱정이 안 돼요.
맞습니다.
이번에 줄 만큼 줬을 거예요. 제가 봐도. 줬는데 법사위에서 꼼짝 안 하니까 이때 나가 자빠뜨려진 거예요. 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법사위나 예결위를 주면 다 가져도 상관없다. 법사위 안 해주면 다 상관없다. 이 뜻은 검찰개혁을 너무 탐탁지 않게 생각하고 검찰개혁을 막으려는 의지가 완벽하게 들어있다. 이래 볼 수 있고요. 그나마 그 김태년 의원같이 조금 머리 좋고 슬쩍슬쩍 넘어가면서 일을 탁탁 처리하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원래 이 사주명리학상 이 김태년 의원의 사, 그 다 성격이 나옵니다. 실제 정확하게 드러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돌파할 것이라는 것들이 대략적 그림으로 그려집니다. 이번에 대표 총무께서 김태년 의원은 정말 잘 뽑은 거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분 자체는 또 자기 기준이 워낙 뚜렷하기 때문에 처음에 기준을 잡고 들어가기 때문에 실수가 없는 거죠. 기준이 흐트러지면 다 망하는 겁니다. 저것은요. 그래서 저분이 턱이 좋죠. 눈이 적죠. 코도 적절히 둥글둥글해서 맞춰주지만 결국 다 맞춰주는 것이 아닌 다 가져올 수 있습니다.
추 장관님이 이번 달이 사실은 별로 안 좋아요. 칠월 달 들어서서.
예.
격의 하락이거든요.
격이 하락이지만은 아무튼 이 악물고 할 거라고 보입니다.
예.
네. 추장관께서는 어쨌든 칼을 뺐으니까 도로 집어넣지는 않을 거고요. 뭘 하나 자르도 자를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고요.
예. 근데 추 장관님이 다음 달이 무척 좋습니다. 팔월 달, 구월 달 다 좋습니다.
팔, 구월 달이 추장관이 좋고 팔, 구월 달이 안 좋습니다. 윤차, 윤 총장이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팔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아마 뭔가가 일이 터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공수처가 마련되고 하면 바로 또 수사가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조금 기다려야 되겠지만은 이렇게
예. 그 아들 수사건으로 추 장관이 되게 심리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누구나 그런 거는 받겠지만은 추 장관은 꿋꿋하게 나아갈 거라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조그마한 흠집이 있으면 자꾸 늘어지는 저 검찰, 사람이 좀 격이 있게 해야지 이러면 됩니까? 그러니까 초등학생 하는 행동하고 똑같이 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문제가 큽니다.
그 직위가 너무 아깝네요.
아까운 정도가 아니죠.
그냥 직위 없이 그냥 그 뒷골목에서 하는 행동들을 보여주고 있네.
반점을 쳐야 춘장 반점을 치면 되지. 춘장 반점.
음.
그게 딱 맞아요.
자, 우리 광고 혹시 필요하신 분들, 본인이 직접 운영하는 가게나 어, 홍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세요. 반점 영업사원은 한. 한은 지금 엄청 소심해졌어요. 예전 같지가 않아요.
그 직위가 있을 때 한이죠. 한의 특징은요, 불리하다 싶으면 또 바짝 엎드리는 성향이 있습니다.
맞아요.
예.
예.
자기를 밀어주는 사람 빠지고 나면요, 바짝 엎드려서 그냥 골로 갈 사람이에요. 예. 자기의 기준은 뚜렷하지만 너무 약한 사람이라 상황에 따라서 바짝 엎드리는 사람입니다.
그 한이 가끔 보면 얼굴이 이렇게 심각하고 굳어있는 표정이 있는데요. 근데 실제 또 웃는 모습, 그렇지 않고 약간 긴장이 풀렸을 때 얼굴은 좀 뭐라 해야 되나, 좀 어려 보이는 게 있는데 그게 진짜, 원래 진짜 그 얼굴인 거죠?
예, 맞습니다. 원래 그런 사람이에요. 예, 원래 어려 보이는 게 진짜입니다. 이 한의 특징은요, 바로 다른 데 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생각하는 다른 데 있는데 취미생활을 좋아하는 게 한의 특징입니다. 뭐 스마트폰을 본다든가 게임을 본다든가 이런 것들이 사실은 원래 한이 하는 이런 원래, 원래 정체성입니다. 이것은요. 그런데 이런 사람이 그 검찰에 가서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무슨 사람 잡고 이렇게 사람을 뭐 취조하고 신문하는 것 같다가 그냥 게임처럼 이렇게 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네네.
예, 그렇게 변한 사람이죠. 그래서 그런 걸 그렇게 대입해서 아마 사람도 취조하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저기 능글능글하게요. 음, 뭐랄까요. 어린 모습이 툭툭 튀어나옵니다. 웃을 때 보면.
약간 장난기 있는 이런 모습도 보이고요.
네. 맞아요. 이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것은.
예.
사주 보면 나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집에 가면 또 부인과 사이좋고 또 부인을 맞추는 이런 사람 중에 하나라고요.
네. 음.
겉으로는 이렇게 싸납게 이래 보이려는 것은 눈에 힘을 준다는 것은 벌써 나는 나야 보여주는 이런 부분에 집착을 해서 그렇지, 원래 이 사람은 그렇게 막 독하거나 악질적인 면이 있어도 독하진 않습니다. 악질고 독한 건 다르거든요.
피의사실 공포죄로다가 죄명을 붙여가지고 추미애 구속이라고. 이거는 왼쪽에 있는 거는 왜 이런 걸 왜 들고 다니는 거죠? 이분 얼굴 보세요. 자신감이 하나도 없어요.
즉 사람은 말이죠. 거짓말을 못합니다.
자기도 양심에 걸리면 얼굴이 저렇게 변화하는 거예요. 저건 또 누구예요? 얼굴 다 가렸네. 왜 가려 임마?
거죠.
그래서 떳떳하지 못하니까 얼굴을 가리지. 사람이 떳떳하면 얼굴 왜 가립니까? 내려놓고 내가 뭐라 이야기할 건데. 저 사람의 인당을 보면 인당은 이제 양, 양쪽 이제 미간을 가리키는데요. 눈과 눈썹 사이입니다. 눈썹과 눈썹 사이고 눈과 눈 사이인데요. 우리가 손가락이 한 개나 한 개 반 정도 들어가야 됩니다. 이 사람은 미간이 적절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미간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이 미간이 좁은 사람은 지나치게 운이 늦게 찾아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미간이 넓을수록 마음이 넓다, 도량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미간을 좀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잘 믿습니다. 사람이 좋아서 그렇죠. 미간이 넓을수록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인데 상대를 믿다 보니까 자꾸 늘 손해를 봅니다.
미간이 너무 넓어요.
너무 넓어요. 맞아요. 예, 자꾸 손해를 봅니다. 미간이 넓죠. 근데 사람을 믿다 보면 손해를 봅니다.
그럼 이건 의도적으로 눈썹을 앞으로 좀 그려줘야 되겠네요. 미간을 좁혀서.
예, 조금 더, 조금 더 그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나, 이마가 아무리 넓고 잘생겼어도 인당 같은데 내려오는 복, 복이 있는데 그 상처가 있다면은 관운이 굉장히 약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당에 상처가 있을 때는 빨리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특히 아이들의 눈썹을 신경을 하나도 안 쓰셨을 텐데 눈썹 좀 신경 쓰시고요. 또 이마도 항상 깨끗하게 해주셔야 되는데 이마 근처에 뭡니까? 어, 잔털이 있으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잔털, 아이들 이마는 항상 깨끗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얘 이마 참 잘생겼네.
아까 눈썹, 잔털, 이마 얘기하셨는데 그거는 아이 때부터 계속 해주면 되나요?
네. 계속 해줘야 됩니다. 그것은 깨끗하게 예쁘게 해줘야 됩니다.
예.
이 아이는 원래 뭡니까? 성격이 좋다 보니까 이 뭡니까? 눈썹까지 예쁘네요. 예. 이마가 굉장히 넓죠, 애가.
넓어요. 약간 짱구 같아요.
예. 정말 잘생겼습니다.
예.
예. 눈도 작고요. 네. 그러니까 저렇게 웃고 눈이 저렇게 된다는 것은 아이가 아무런 클 때 스트레스가 적었다는 뜻도 되고요. 원래 저렇게 성격, 성격이 드러나기도 하겠지만은 아이의 성향 자체가 되게 유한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웃는데 벌써 법령이 생기죠. 저 아이는 어리지만 딱딱 지 할 일 다 한다고 봅니다. 법령 자체가 벌써 생겼다는 것은 지건 지가 알아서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독립을 빨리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또 눈썹도 예쁘게 저렇게 희미하게 났기 때문에 상대를 배려하고 형제관계도 좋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상 자체에서 다 드러나는 저런 예쁨은 커서 저렇게 갑니다. 예전에 말했지만 아랫입술은 비장이고 윗입술은 위장입니다. 지금 현재 저 윤 총장의 얼굴을 보면 아랫입술이 약간 틀어짐을 알 수가 있는데 저것은 비장이 비위가 틀린 것이고요. 위장도 약한 사람입니다. 비틀비틀이기 때문에.
네.
저분 특징이 위장이 약한데 위액이 위상과다가 많습니다.
위, 위상가다.
마음관리를 잘 해야 된다. 마음관리가 안 되면 얼굴 다 드러나더라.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어쨌든 뭐 이마가 훤해진다면, 본인의 이마가 훤하다면 심장 끌 일이 없고 편하게 사는 겁니다.
이마가 좁게 되면 항상 심장 걸릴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마를 넓히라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자, 광고하실 분들, 본인이 직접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 광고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사팔랩으로 연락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